네, 안녕하세요. 베리타스의 상황판단 대표 강사 길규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부터 오 회 동안 집중 강의 진행될 텐데요. 뭐 일찍 또 오셔서 구십 분짜리 시험 열심히 봐주셨는데 정답지는 생각보다 많이 안 내셨네요. 계신 분들보다 좀 적게 내신 통계표를 받아놨고요. 이거 가름해서 네, 설명드릴 거는 뭐 지난 심화 강의랑 동일하니까 알고 계실 테고, 그 다음에 시험 끝나고 나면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틀리자마자 바로 틀린 이유를 복기해 두셔야 그때 가장 기억이 살아있어서 틀린 이유 잘 정리해 두시고 같은 실수 반복하지 않도록 대비를 좀 해 주셔야 되는 부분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교재 일단 강의 계획서부터 볼게요. 강의 계획서 보시면 뭐 계속 수업은 아홉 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홉 시까지 오셨고 뭐 이번 주 내내 계속 아홉 시부터 진행이 되는 거니까 참고해봐 주시고요. 그다음 남은 시험이 한 번 있죠. 이십일 년 시험 같은 경우는 이십 년 설명이 얼추 끝나갈 때쯤, 그러니까 삼 회 강의에서 시작 말고 끝날 때쯤 시험을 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십 년 시험 보셨고 요거에 대한 피드백 들어간 다음에 이십일 년 시험 보시고 나머지 이십일 년 시험에 대한 피드백이 진행될 이번 집중 강의구나 라고 확인해 주시면 될 테고요. 그다음 질문 상담하시는 방법 있으니까 네, 강의 기간 중에 최대한 고시촌에 머물러서 질문 상담 받으니까요. 어, 오늘부터 또 이순환 시작되던데 그 시간대 피해서 저녁까지 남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질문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강의 계획서 간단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도 출석 체크하는 종이가 나갔을 거라 여기 초록색 바구니에 담겨있던데 출석 체크하는 종이 받아서 지난 심화 강의와 동일하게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전번과 동일하게 왼쪽에 고유번호와 성명 내용은 적어주시는 거고, 연락처는 나중에 선물 수령하실 때 좀 필요해서 그래요. 연락처는 선물 수령하셔야 되는 분들은 네, 적어주셔야 될 테고, 기존 강의 참석 여부와 지난 심화 강의 때 얼마나 출석하셨는지를 좀 적어주시면 확인해서 선물을 드릴 텐데, 안타까운 소식이 있는 게 제가 책을 출판한다 그랬잖아요. 출판 막 해놓고 했는데 원고 거의 다 완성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다시 갈아엎는 작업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한번 교재 만들 때 보통 한 여섯, 일곱 가지 시나리오 중에 가장 좋은 책 그 시나리오를 참 찾는 것 같은데, 이게 기출문제를 어떻게 배치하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또 기출문제가 굉장히 씨줄 날개처럼 엮여있기 때문에 약간 고민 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출판에 대한 부분이 약간 좀 불확정적인 부분이 있어서 선물을 다시 고민을 좀 했는데, 여러분 아침에 시험 보실 동안 열심히 시험 보시는 여러분 보면서 어떤 선물을 드려야 좋아하실까를 계속 고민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했던 것 중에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게 뭐냐면, 학원 나가서 쭉 앞으로 나가시다 보면 큰 길 나오잖아요. 정, 버스 정류장 쪽. 버스 정류장 쪽 보시면 문구점이 있어요. 그 문구점에서 쓰실 수 있는 바우처를 선물로 드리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맥시멈 만 원부터 만 원, 칠천 원, 삼, 사천 원 정도를 예상, 생각했다가 아이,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보니까 점점 금액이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지금 구상하고 있냐면, 확정된 건 아니지만 지난 심화 강의가 있었고 이번 집중 강의가 있단 말이죠. 원래는 백 퍼센트 전출하신 분들께 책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드렸는데 책 출판이 조금 늦어질 것 같은 느낌이라 문구점에서 쓰실 수 있는 바우처를 선물로 드릴 거고, 바우처니까 조금 기준을 완화시킬게요. 우리가 복습 동영상이 삼십 퍼센트가 제공되는 거 봐서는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수업에 좀 참여하셔야 그 수업에 좀 온전히 참여하셨다는 의미 있을, 의미일 테니까 각 수업별로 백 퍼센트 출석하신 분들과 칠십 퍼센트 이상 출석하신 분들께도 바우처를 좀 금액에 차등을 줘서 드릴 예정이긴 해요. 그래서 각 수업별로 전출하신 분들과 칠십 퍼센트 출석하신 분들께 선물을 드릴 거고, 뭐 심화 강의 참여하셨다가 집중 강의 참여 안 하신 분들도 간혹 계실 수도 있죠. 근데 알기로는 반대로 지난 강의 참여 안 하셨다가 이번 강의부터 참여하신 분들이 훨씬 많으신 걸로 알아서 이런 분들께도 네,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조건들을 반영해서 경우 그리기를 해봐 주세요. 어떻게 선물의 옵션이 그 경우가 있을지 경우 그리기를 해봐 주시면, 일단 경우 그리기 틀 강의 두 개, 두 가지고 일단 강의별로 백 퍼센트 전출이거나 칠십 퍼센트 이상 출석인 거니까 이러면 우리 어떤 툴 갖고 있죠? 이 곱하기 이 매트릭스에 경우 그리기 툴 있는 거 갖고 계시면 좋을 테고, 이 상황까지 반영해야 돼서 약간의 합분해처럼 따져볼게요. 합분해처럼 따져보면 저는 합분해 할 때 큰 값부터 넣으니까 심화 백 퍼센트 참여하신 분들이 집중 강의에서는 전출하시거나, 사고 연습이에요. 칠십 퍼센트 전출, 칠십 퍼센트 이상 출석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줄여서 칠십 퍼센트 출석하신 분들이 이번에 백 퍼센트 출석하시거나 칠십 퍼센트 참석하실 수도 있죠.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매트릭스로 할 수도 있어요. 심화에서 백과 칠십, 집중해서 백과 칠십, 뭐 이렇게 다 구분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심화 강의를 참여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이번 집중 강의부터 참여하시는 경우도 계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백 퍼센트와 다시 칠십 퍼센트로 구분해서 경우 그리기 한번 웜업 한 건데, 전출하신 분들께는 뭐 금액이 중요한 건 아닌데 일단 이 정도의 선물을 드릴 예정이고요. 나머지 여기가 예고, 그 다음 나머지 세 가지 케이스에서는 바우처 이 정도 드릴 예정이긴 해요. 그 다음에 기존에 참여하지 않으셨는데 이번 강의부터 참여하신 분들은 오 회 강의니까 백 퍼센트 전출하시면 칠십 퍼센트 전 출석하시면 뭐 금액에 차등을 드리는 점은 좀 죄송하지만 이런 식으로 기획하고 있으니까 네, 참고하셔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경우 그리기가 잘 되는지 확인하는 게 합격이 더 중요한 거니까 잘 되셨는지 확인해 보시고, 우리 경우 그리기 툴 갖고 있는 게 네 가지 있죠. 다시 한번 그것도 리마인드 해보면 경우 그리기 툴 뭐 어떤 거 있었냐면 이 곱하기 이 매트릭스 방금 보셨던 거 해서 두 가지 갈림길에서 다시 두 가지 갈림길이 등장하기 시작하면 이 곱하기 매트릭스로 구성하시는 거 아실 테고요. 경우수 따질 때 굉장히, 굉장히 기초적인 툴 중에 하나가 순열과 조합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대체로 조합이 쓰이고요. 조합에서는 엔씨 일과 엔씨 이 정도만 쓰실 수 있으면 피셋 대부분의 문제들 다 풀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세 번째가 뭐 있었죠? 이번 이십 년 기출문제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셨어야 되는 합분해와 곱분해 툴이 있단 말이죠. 이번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기출문제 분석할 때도 활용해서 설명드릴 테고요. 또 나머지 하나가 최근 각광받고 있는 두 배씩 해가거나 반씩 줄여가는 문제들 있었으니까 절반씩 줄여갔던 문제 이천십구 년도 삼십팔 번 문제 왕이 최대 금액 가져가는 문제에서 한번 기억해 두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툴들 잘 갖고 계셔야 변별력 있는 어려운 문제들 잘 푸실 수 있고, 최근에 특히 각광받고 있는 거고 워낙 자주 쓰이는 분석 툴인 거니까 이것도 다시 한번 잘 남겨놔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석 체크하는 방법은 위에 있는 일 회 잘라서 오늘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내용 당연히 오늘 시험 보셨으니까 시험에 대한 피드백 주시면 됩니다. 오늘 시험 문제 어려우셨던 점이나 수업 통해서 보완하고 싶으신 점 등등 그 내용 피드백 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 이따 수업 끝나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강의 계획서와 출석 체크에 대한 부분들 열심히 하시니까 보상 차원의 출석 이벤트와 관련된 부분들도 간단히 공지를 좀 드려봤고요. 교재 잠깐 확인해 보면 제가 무지개 색깔을 좋아해서 올해 책 색깔이 빨주노초로 갔어요. 그래서 빨강부터 시작해서 이제 초록색 단계에 도착을 했는데 맨 앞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기출 적중 사례 뭐 여기도 있고 강의 계획서도 있어서 이십일 년 기출 적중 사례인데 아직 이십일 년 기출을 우리가 안 봤으니까 이거에 대한 강조를 그동안 계속 못 해왔단 말이에요. 근데 대략 올해 한 열 문제 정도가 기존 제 모강에서 나왔던 문제와 굉장히 유사하게 나와서 이번 집중 강의 끝나고는 아마 이거에 대한 코멘트를 좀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 년 사십 문제 보시면 서른다섯 문제 이상은 기존에 봤던 문제이셔야 돼요. 그래야 기출 분석이 어느 정도 잘 돼 있는 상황이신 거고 일 년에 많이 쳐줘봤자 다섯 문제, 실질적으로 한 두세 문제 정도만 매년 새로운 문제 출제되고 있으니까 그만큼 기출 분석 잘 해두셔야 됩니다 라고 강조드린 부분인 거고, 이천이십 년 문제 이번 풀 때도 그 전에 어떤 기출 문제가 좀 응용돼서 출제된 건지도 계속 코멘트를 드릴 예정입니다. 해서 어, 더 안 보셔도 되는데요. 우리 수업 때 했던 문제는 최대한 반복해서 좀 문제가 머릿속에 남아 있으셔야 됩니다 라고 강조드리거든요. 어떤 문제인지 기억이 좀 남아 있으셔야 그 문제가 변형된 문제들이 보이지, 어떤 문제인지 기억이 안 남아 있으시면 시험장 가셔서 보이는 문제가 극히 드물 거예요. 그래서 계속 수업 때마다 다시, 다시 언급해봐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계속 반복 통해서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바꾸는 과정 하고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 문제를 좀 풀어주시는 노력도 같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피셋 강의에 딱 적합한 말이 뭐냐면 수업 보고 배우는 사람은 되게 많아요. 보고 배우는 사람 되게 많은데 실천하고 변화하는 사람은 그 중에 극히 일부거든요. 실천하고 변화하셔야 여러분 성적에도 변화가 생기는 거지, 그렇지 않고 그냥 단순히 수업 들어봤다 정도로 그치시면 그거는 그냥 제 스킬인 거지 여러분 스킬이 아닌 거니까 그건 했던 내용들 다시 복습하시면서 리마인드 꼭 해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문제에도 그간에 어떤 문제가 반영됐는지는 계속 설명드려볼게요. 그래서 앞에 적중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 이십 년도 문제와 이십일 년도 문제들이 여러분이 필기하실 수 있도록 서브집 형태로만 나가 있어서 혹시나 좀 어려운 문제 있거나 해설 필요한 문제 있으시면 추가 자료를 나눠드릴 테니까요. 어려운 문제 있으시면 그 출석 체크 종이에다가, 그게 여러분과 제가 소통하는 방법이거든요. 필요한 부분들은 다 거기 적어주시면 매번 수업 끝나자마자 연구실 가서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게 그 내용 확인이에요. 거기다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안내 마치고요. 오늘 문제 시작해 볼게요.